가운데에 있는 소년이 답을 잘 몰라 왼쪽에 있는 소녀에게 답을 물어봅니다. 소녀가 엉뚱한 답을 알려주자 오른쪽에 있는 소년이 고쳐주죠. 축구 경기장에 한 아기가 난입합니다. 그러자 아기의 어머니가 쏜살같이 아기에게 달려가죠. 다행히 아기를 무사히 데려오네요. 소가 지나가자 장난으로 소에게 길을 물어봤는데 소가 알아들은 건지 바로 대답하죠. 한 개가 탈출을 하기 위해 열심히 올라갑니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이 허무해지는데요. 엄청난 덩치의 개가 앉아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사람들은 곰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개잼부드란 게임에서 나온 스킨이라고 하죠. 딸이 수동으로 운영하는 슬롯머신을 아빠가 열심히 동전을 넣어가며 하고 있죠.
슈퍼마리오 고인물의 플레이는 이렇다고 합니다. 이 개는 주인이 바지를 입으면 산책을 나가자는 신호인 줄 알고 저렇게 신난다고 하네요.
You think something's gonna happen, huh?
You put pants on.
You think something's gonna happen, huh?
You put pants on.
교통사고가 났는데 의도치 않게 네네치킨 바이럴이 되어버리죠.